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현재 스팀에서 여름 할인을 진행 중인데요. 정말 수많은 명작 게임들이 할인 중입니다. 항상 오버워치만 하던 제가 RPG류의 게임을 접하고자 최고의 명작 소울 시리즈의 다크소울3를 해보려 합니다. 참고로 다크소울3는 현재 75% 할인으로 원가 49,800원을 12,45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. 시작하기에 늦은 감이 없잖아 있지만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안 그래도 난이도가 있고 플레이 타임 10분 만에 환불한다는 그 게임이라는데 RPG류 게임을 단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제가 과연 끝까지 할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. 영상을 보시기에 앞서 게임고자라 매우 답답한 점 양해 바랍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오, 근데 한글 왜 안 쳐져? 얼굴이 마음에 안 드니까 살을 내서 얼굴을 가려주자.
너니?
내가 봤을 때 이거 어려워가지고 한 5분 하다가 말 것 같은데? 5분 하다가 말빌. 대의 묘소. 오, 오. 이거 하니까 왼쪽 위에 저게 다네? 기력인가봐 저게. 메시지를 읽는다. 메시지를 어떻게 읽지? 버튼. R, 카메라 조작. 뭐야, R 하니까 뭐 이상한 거 하는데? 어? 이거 뭐야 이거? 자꾸 뭘 먹어? 아, 저거 패드 기준이야? <laughs> 아, 나 포션 다 먹은 거야? 이거 포션 다시 안 차? 어떻게 차? R 누르면 포션을 먹는 거였어. 뛰는 건 뭐지? 이거 마우스 왜 이거. 야, 얘 뭐야? 깜짝이야. 죽은 거야 얘? 이렇게 하면 방패. 그러면 뭐 안 주나? 뭐 안 주네? 오, 오케이. 뛰는 건 이거고. 낙원이 뭔데? Q 눌렀을 때.
뭐야, 왜 한 방이야? 얘 왜 한 방에 나가 떨어져 자꾸? 게임 쉽네.
Nope.
배를 조사한다. 네. 뭔가를 얻었어. 야, 얘는 좀 센데 아까 걔네보다? 조사한다. 사라진 것 같은 소울. 아, 예, 오케이. 이렇게 해서 얘네를 다 죽이면 되는구나. 야, 나 뭐야? 야, 얘네 센데? 게임 쉽네. 얘가 보스인가봐. 뭐 아무것도 아닌데 보스가 나왔어. 검을 뽑는다. 우와, 얘 되게 징그럽게 생겼는데? 등에서 막 뭐가 있어. 검 뽑으면은 얘 일어나겠지? 아니, 뭔가 저장을 하고 검을 뽑아야지. 오, 일어난다. 공격하자, 지금. 낙온. 구르고, 맞고, 구르고, 막, 구르고. 아! 막아, 막아, 막아! 공격을 하고 있어. 막아야지. 공격하고 있을 때는 막지를 않나 보네. 연습, 뭐야, 쟤 왜 바로 태어나 있어. 연습은 끝났다. 덤벼라. 야야야야! 아, 일어나. 타이밍을 잘 봐야 돼. 한 번 더. 그렇지. 한, 한. 한 번 더. 지금. 한 번 더. 한 번 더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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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개 어렵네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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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때리고. 튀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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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션. 그렇지. 시프트, 공격! 됐다. 튀어, 튀어. 포션 먹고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때리고. 때리고. Potion, potion, potion. 좋았어. 맞고. 우와, 이거 뭐야? 막았는데 왜 안 막혀? Potion, potion, potion.
이건 뭐야, 이건 뭐야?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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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션, 포션. 아, 왜 이렇게 발로 차고 있어? 나고나고 방패로 맞고 계속 오른쪽으로 돌면 거의 안 맞아요. 막아. 아, 아. 아니, 막았잖아. 막은 거 아니야? 막은 게 아니라니. 아니! 아, 개 아깝다. 아니, 부르라고. 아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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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이런 개 같은. 아, 너무 어렵다. 아, 인벤토리 이런 거 없나? 덤벼라. 도르마무, 도르마무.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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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한 번만 피해줘. 한 번만. 한 번만. 한 번만, 한 번만. 한 번만. 아, 이런 씨. 야, 이거 안 맞았다고?
할 수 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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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뭐야? 나 방패 들고 있었다고. 방패, 방패, 방패. 잠깐만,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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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방패 들고 있었다고 내가 말했잖아. 이 개 놈의 자식아. 내가 방패 들고 있었잖아.
아 이게 몇 회야 물결표. 물결표 너무 잘하고 있네 물결표 물결표 이야 화이팅 물결표 물결표. 아 이걸 잡나요? 네, 잡습니다. 물결표.
아, 왜 유튜브 각 방해해 또. 백수정. 다시 해야 되잖아, 너 때문에. 그럼요. 겜잘알, 겜잘알. 달콤한 휴식이구먼. 달콤하다, 달콤해. 좋아, 좋아. 흐흠. 이제야 이 경치가 아름다워 보이는군. 좋아, 좋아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